혜원의 한반도 해안가 탐방 십일 차, 드디어 자동차로 갈 수 있는 동쪽 최북단 끝자락 고성군 통일 전망대까지 왔습니다. 약 십 일 만에 도달했네요. 어쩌면 강행군이지만 음, 그래도 이렇게 북쪽으로 동쪽으로 갈 수 있는 최북단까지 무사하게 잘 왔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를 느낍니다. 이제 여기서 삼팔선, 삼팔선하고 제일 가까운 차로 갈 수 있는 국가, 국도든 지방도든 이용해서 서울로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. 이제까지 유튜브의 영상을 중간에 중단했는데 좀 탐방에 충실하기 위해서, 어, 충실하기 위해서 중단했는데, 요 북쪽으로, 어, 동쪽에서 북쪽으로 제가 갈 수 있는까지 무사히 도착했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남겨봅니다. 감사합니다. 여행을 마치고 나서 나머지 이 그동안 올리지 못한 영상은 마치고 난 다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